짠! 소금이야. 진짜, 진짜 소금이야.
소금을,
천일염.
소금 여기다 놓으신 이유가 뭐예요?
어, 문지방에 소금을 놔두면 악기가 안 들어오겠죠? 그래서 놔뒀어요. 이거 새 집이니까. 내 영역 표시?
이건 뭐예요?
이거, 어, 뭔가 귀엽지 않아요? 사실 그냥 귀여워서 사온 거야.
미치겠다.
<laughs> 겨울엔 바꿔야 돼. 뭘로 바꿀지.
아니 이거 아니 저 멀리서도 보이는 거야. 그래서 아니 얘가 집에다 뭐라는 거야.
아, 진짜?
컨셉을 확실히 가져가시는 집입니다.
네. 너무 귀엽죠?
우리는 우리는 런닝 갈 거예요.
아, 중랑 옹달샘 소개해줄게요.
안녕.
어, 비가 좀... 아, 여기 비가 많이 오면 이게 다 닫히더라, 차단고. 아, 근데 중랑 옹달샘을 못 보여줬다.
아,
일로 왔으면 중랑 옹달샘을 못 봐.
그래?
어.
괜찮아. 다음에 또 오면 되지.
그래, 우리 부산 갔다가 또 여기 뛰자.
그래.
중랑. 우리의 사랑을 키웠던 그 집에서 먼저 한잔했어요. 조금 취했나봐요. 그대가 내 앞에 있는 것 같아. 바보처럼 자꾸 눈물이 나요.